통해 새로운 지역 문화의 창달을 위해 우리 지역의 대표적인 문화자원을 문화예술이라는 하루의
제십육 회 청송사과축제가 구일부터 십삼일까지 청송읍 용전천 일원에서 화려한 막을 올렸습니다. 청송군은 이번 축제를 통해 산소카페 청송군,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 국제슬로시티, 산소카페 청송정원 등 최고의 청정 관광도시를 더욱 부각시키고 용전천 현비암 주변 자연경관에 빛을 수놓은 야간 경관 조성사업을 축제에 연계하여 그 어디에서도 경험할 수 없는 축제장을 조성했습니다. 올해 축제는 청송군 대표 브랜드를 이미지화한 드론 라이트를 통해 청송사과축제의 성대한 개막을 알리고 사과축제의 킬러 콘텐츠인 도전사과 선별 로또, 꿀잼 사과 난타와 사과 방망이 체험, 사과 낚시 등 전 연령이 참여할 수 있는 체험 프로그램과 여덟 개 읍면 주민과 풍물단이 함께하는 청송사과 퍼레이드, 청송군민 노래자랑을 통해 국민과 관광객 모두가 하나 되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청송군은 코로나십구 이후 삼 년 만에 개최되는 청송사과축제를 대면 축제의 한계를 벗어나 시공간의 제약이 없는 지속 가능한 온라인 프로그램으로 글로벌 축제로의 도약을 꿈꿉니다. 온라인 축제는 시월 십삼일부터 십일월 십삼일까지 포털사이트 다음을 통해 청송사과축제 대표 체험 프로그램 사 종을 온라인 게임으로 선보이는 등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맞게 축제 형태를 다양화했습니다. 청송군은 청송사과, 사과요리, 사과 가공품 등을 전시하는 사과축제 홍보관을 이백십 평 규모로 확대 조성하여 청송군의 황금사과를 특화 전시하며 역대 사과왕 화판과 올해 황금진 사과왕 입상자, 우수 농산품을 전시하고 스마트 다단 재배시설 설치를 통해 청송사과의 역사와 선진화된 사과 재배 기술은 물론 사과 재배 최적지의 자연환경을 동시에 홍보합니다. 또한 홍보와 더불어 사과 소비를 촉진하기 위해 청송군 우리 음식 연구회에서 개발한 사과 요리를 전시하고 사과잼을 넣어 만든 사과빵과 사과 생강차, 사과즙 등 사과 가공품 시식회도 가집니다. 아울러 시내 빔을 활용한 청송관광 홍보 동영상 상영과 청송정원 포토존 운영, 청송사과 및 청송관광사진전을 통해 청송군의 대표 관광자원을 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한편 윤경희 청송군수는 삼 년 만에 새롭게 개최되는 이번 청송사과축제는 대한민국 대표 브랜드 청송사과의 차별성과 우수성을 다시 한번 더 확인하는 계기가 되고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큰 보탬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며 특히 국민과 관광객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두고 경찰, 소방 등 유관기관과 긴밀한 협력체계를 구축하여 안전한 축제를 만들겠다고 말했습니다.